이렇게 끼 많은 우리 이진규 자나와 김호영 자나 포함한 열세 명의 배우들입니다. 박수 주세요. 그럼 먼저 어, 우리 김태훈 씨부터 먼저 자기 배역과 어, 이름을 여러분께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자나돈트에서 탱크 역할을 맡은 그 자나의 베스트 프렌드죠. 탱크 역할을 맡은 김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나돈트에서 문제아 역, 예, 스티브 역을 맡고 있는 에녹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잘난 척쟁이 캔디 역을 맡은 우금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나돈트에서 정훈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파티빌 최고의 매력남 기남 캐스팅 부장 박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의 매치메이커 자나를 언제나 낙담시키는 공부벌레 역할을 맡은 케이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자나돈트에서 늘 퇴짜 맞는 여학생으로 로버트 역할입니다. 김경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끼 많은 앙상블을 맡고 있는 윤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귀여운 앙상블 김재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앙상블 중에서도 이 퍼센트 부족한 치어리더 칼라 역과 오지랖쟁이 로레타 역할을 맡은 <laughs> 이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나돈트에서 땡보를 맡고 있는 <laughs> 예, 어메이징 벅 김남호입니다.
그리고 어, 참고로 아까 긴장하셔서 말 안 했는데요. 어, 케이트입니다가 아니고 케이트 역할의 우리 네, 최유화 씨입니다.
아, 이름을 말씀해요. 최유화라고 합니다.
아이디가 와이디엠 일공공공님인데요. 동상, 뭐야 이거? 동성. 아, 동성 간의 사랑이 일반적으로 받아를, 받아들여지는 세상이라면 각 배우분들의 이상형은 어떻게 되시나요?
대답하세요. 그러니까 질문이 각 이성 스타일이 어떠냐 물어보신 거죠, 지금?
아,
동성, 동성의 동성.
네.
알았, 야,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저는 여기 옆에 벅.
어. 야.
너무 세심하고 잘 챙겨주기도 하고, 네, 잘 웃기고.
어. 그렇구나. 그러면 이번에 어, 벅 씨는 어때요? 나호 씨는?
저는 에녹 씨.
야!
어, 뭐 남자분. 사 번. 사 번 티비? 정답! 자, 어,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어디 사람 누구세요? 아, 부산에서 오신 거예요? 오늘 박수 치죠. 정선 씨, 부산 분이시래요.
아, 반갑습니다.
저기, 시원하게 사투리 얘기 좀 해.
아, 예, 예.
고맙다고.
잘 오셨어요?
대본상에.